우리 이 감독님부터 인사를 한번 해서 어떤 작품인지 뭐 짧게도 좋고요. 뭐 간단하게 인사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감독님 마이크 お願いします. 네, 마이크.
네, 안녕하십니까. 저 듀얼 연출을 맡은 이종재입니다. 어, 저희 네, 저희 드라마를 잘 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저희 연기자분들이 많이 고생을 하셔갖고 좀 많은 기대를 가지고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월 삼일 토요일 첫방 열 시 맞죠, 감독님? 네, 유월 삼일 토요일, 토요일 열 시 외우겠습니다.
네, 유월 삼일. 예.
네. 아는 형님 끝나고 바로 보면 되겠더라고요. 겹치질 않아가지고 어찌나 다행인지. 네. 자, 우리 김정은 씨도 인사 한번. 네.
네, 안녕하세요. 어, 김정은입니다. 네, 제가 맡은 역할은 어, 최주혜라는 이름을 가진 어, 강력부 여검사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하나 빠뜨리셨죠? 악녀. 네.
아, 네, 뭐.
나중에 또 뭐 얘기하겠지만 첫 악녀 역할이죠, 그죠? 네네, 기대할게요. 자, 우리 정재영 선배님.
아, 앉아서 하는 거.
네, 앉아, 앉아서 하셔도 돼요. 네.
앉아서 했으니까.
네네. <laughs>
마음은 서 있습니다. <laughs> 예. 드라마 듀얼에서 장득천 예, 형사 역을 맡은 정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복제인간 역할을 맡으셨던, 네.
네, 안녕하세요. 듀얼에서 성준 성훈 역을 맡은 양세종입니다.
네. 우리 양세종 씨는 기자회견 이런 뭐 이렇게 제작 발표 아직 좀 낯선 거죠, 그죠? 네, 좀 아직 뭐 신인이고 하니까 좀 편안하게, 네, 뭐 즐기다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오래 하지 마시고요. 네, 분위기 안 살면 제가 분위기 띄워드릴게요. 네, 서은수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류미래 역을 맡은 서은수입니다. 어, 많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현장 분위기를 계속 이렇게 화기애애하게 띄운다고 얘기를 살짝 들었는데, 어, 맞나요? 현장 분위기를 많이 이렇게 띄우고 한다고 우리 서은수 씨가. 네.